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의사들이 일상에서 가공육을 최대한 피하는 이유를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발암 가능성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에는 질산염화질산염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성분이 고온 조리 과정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로 변할 수 있으며 이것은 국제암연구소 IARC에서 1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특히 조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염분과 포화지방 문제입니다. 가공육은 보관성과 맛을 높이기 위해 소금과 지방이 많이 들어갑니다. 염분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에 부담을 주며 포화지방은 LDL 콜레스테롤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 심장혈관 건강을 중시하는 전문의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장내 건강 악화와 염증 유발 가능성입니다. 가공육에 포함된 인공 첨가물과 높은 나트륨 함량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릴 수 있고 만성 염증을 촉진해 다양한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특히 40대에서 70대는 장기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의사들이 더 조심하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가끔 먹는다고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 일상적으로 자주 먹는 식습관은 건강에 분명한 차이를 만듭니다. 가능하다면 자연식, 신선한 고기, 생선, 채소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식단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톡톡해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